2024년 9월 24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11장 22절로 36절의 말씀입니다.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구약성경 느헤미야 11장 22절로 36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예배로 하나 되어 지경을 확장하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주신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의 사역에 의해서 유다 공동체는 국가와 같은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갖춰갑니다. 물론 여전히 식민지로 바사제국의 통치 아래 있으나 사람들이 머물 지역을 분배하는 과정을 바라보면 마치 여호수아서 13장으로 19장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각 지파의 경계를 정하고 땅을 분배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단순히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을 바라보며 땅을 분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회복은 두 가지인데 오늘 함께 주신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통치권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은 원래 왕의 정치와 종교적 권세가 분립된 나라였죠. 물론 사무엘 시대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셨기 때문에 따로 사람의 왕을 둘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고 난 후에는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제사장을 마음대로 임명하거나 해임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정치나 행정을 좌지우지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23절의 말씀과 같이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일을 주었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지요. 이 표현은 현재 유다 공동체가 페르시아의 지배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독립된 왕이 없어 페르시아의 왕 아닥사스다에게 모든 권한을 일임받은 느헤미야가 제사장들에게 일을 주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정치적 세력을 가진, 정치적 권세를 가진 한 사람이 제사장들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정비하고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느헤미야가 찬양대를 따로 세웠다는 것은 갑자기 자신의 생각대로 한 것이 아니죠. 이는 다윗의 전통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역대상 24장으로 26장 말씀을 보면 제사장들에게 각각 직무를 맡깁니다. 특별히 역대상 25장을 보면 찬송을 맡은 자들을 세우는데 24반열로 24그룹으로 순환 근무를 하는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웃시라고 하는 사람을 세워서 레위 사람들의 감독으로 삼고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드리는 일을 감당하게 합니다. 또한 24절 말씀에 보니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를 세워서 백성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왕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적, 정치적 권위를 행사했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모든 것들이 제대로 질서 잡히지 않은 상태 가운데서도 특별히 참된 통치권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무질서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참된 통치권과 질서의 시작이 어디인지 알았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참된 통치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통치의 근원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느헤미야도 예배에 대한 부분은 독립적으로 사람을 세워서 진행하도록 한 겁니다. 이를 통해 느헤미야와 유다 공동체의 백성들은 언젠가 이 거룩한 성이 온전한 독립을 이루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느헤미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 삶의 참된 통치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로부터 시작됩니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참된 만남이 이루어져야 우리의 삶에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황폐해져 있던 이스라엘에게 바사왕을 통하여 예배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예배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비전의 회복입니다. 25절로 36절의 말씀을 보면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 외에 거주한 각 성읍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다 자손이 거주한 기럇 아르바를 조금 집중하여 살펴보기 원합니다. 기럇 아르바는 헤브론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헤브론은 어떤 땅입니까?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며 외치며 정복했던 땅이 헤브론입니다. 헤브론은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소유한 땅이었습니다. 여기저기 떠돌다가 자신의 아내를 매장하기 위해서 처음 구입한 땅입니다. 단순히 잃었던 땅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이 꿈꾸시던 삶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장면이죠. 포로기 이후 유다 백성은 거주지로 생활하기가 편리한 곳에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갈렙의 후손인 유다 자손은 조상들의 기업인 기럇 아르바에 거주합니다. 그곳에서 새롭게 회복될 헤브론의 비전을 바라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신앙의 회복을 위해 편안함과 부유함만을 꿈꾸는 자리가 아니라 힘들고 척박해도 그곳에 담긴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유다 공동체에게 잃어버린 하나님의 비전을 회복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편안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믿음의 자리에 굳게 서서 잃어버린 신앙의 열정과 비전이 있다면 회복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유다 공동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하여 보여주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발견하고 그 꿈과 비전을 쫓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찬양과 예배의 자리로 하나 되어 지경을 확장하며 잃어버린 믿음의 비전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의 삶도 날마다 하나님 한 분만 찬송하게 하여 주시되 우리의 삶의 통치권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해서 꿈꾸시고 품고 계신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복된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